하나, 둘, 셋, 화이팅!
장애인 학생들에게 필드 경험을 제공하고 필드에서 멘토님들께 골프를 배움을 통해 골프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제가 전국 장애인 골프 대회에 나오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그다음에 이런 대회가 조금 이제 많이 활성화되어서 뭐 우리 어떤 사람이든 골프를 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조금 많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우리 오늘 같이 치는 승규에게 제가 재능 기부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가, 가르쳐 가르쳐줘서 도, 도와주려고 해서 도와주려고 해서서 이제 훈련 연습 많이 많이 하고 이제 도, 대회도 많이 많이 했으니까 이제 도와주면 어, 도, 도와주고 이제 연습을 이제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 우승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팔 년 삼월 이십일 재단법인 골프존문화재단 이사장 김영찬. 이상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